선거관리위원회가 이번에 서버 사진 찍고 간 거 있죠? 그 서버를 교체하겠대요. 국비를 들여가지고 혈세를 들여서 이십억 정도 든대요. 그거 교체하겠대. 왜? 어? 왜 멀쩡한 거를 사진 찍어갔다고 교체하고 그래? 어? 교체해봐야 소용없는데 이미 다 데이터 그, 야, 비밀번호까지 알고 있었다고 하면은 데이터 다 털렸다는 거 모르겠어? 응? 뭐 이게 머리 안 돌아가. 이게 뭐 지체장애가 있어? 응? 서버 교체해봐야 그거 전부 다 더, 어, 덜어다가 미국 갖고 가고 다 가져간 거야. 이번에 그 데이터 해석하면서 어, 여러 나라 정보기관이 많이 도와준 걸로 아는데, 그래봐야 다 헛거야. 이제 그냥.